친구들아, 왔나? 어, 오늘 내가 얘기해 볼 주제는 어, 이제는 어, 아이들 교육 투자에 더 이상 이제 어, 지원을 하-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우리가 우리 아이들 보면 딱 알잖아. 이 자식들이 어, 공부할 머리인지 아닌지를 알잖아. 근데 부모의 욕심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, 공부를 안 해도 될 머리가 보통이잖아. 어떻게 보면 어, 수재들이 인재들이 드물잖아. 머리 쪽으로 이렇게 뛰어난 인재들이 보통 이제 내 같은 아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어, 이러한 공부에 흥미가 없는 애들한테 자꾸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 거잖아. 그 어떤 어, 통계 자료에 보니까 보통 뭐 부모님들 월급의 뭐 이십, 삼십 퍼센트가 그 아이들 교육에 투자된다는 말이 있는데, 근데 그게 투자가 돼서 어, 이 애가 진짜 어, 그것을 가지고 미래 장래를 이렇게 잘 이끌어갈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, 지금 상황을 보면 서울대 나와가지고도 어? 스카이대학 나와가지고도 지금 취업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, 그리고 지금 또 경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딱 보면 내가 취업을 했다 해가지고 이게 지금 또 요새 또 재택근무를 많이 하잖아. 그래서 이제 어 기업에서는 어 이제 인건비에 부담이 되니까 이 사람들 어떻게 뭐 함부로 해고를 할 수도 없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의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월급을 주면서 이렇게 지금 어 그렇게 시행하면 하는 회사들이 많을 건데, 그래서 이제는 뭐 월급을 따박따박 받는 뭐 회, 회사원들이 무조건 뭐 평생 직장인 그런 시대도 아닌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뭐 에이아이 이제 시대가 많이 어, 발전해 나가면서 많은 이제 산업군들이 이제 없어질 거라고 예상한다는 거는 다들 알고 있잖아. 그래서 어, 더 이상 이제 이 자녀가 진짜 어, 머리가 진짜 뛰어나고 진짜 두뇌가 영속해가지고 뭐 이 자녀가 예를 들어서 뭐 외국어 쪽에 뭐 어, 뭔가 뛰어난 지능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뭔가 뭐 과학적인 것, 것이나 뭐 다른 곳에 뭐 일단 뭐 지능이 뛰어난 게 부모 입장에서 딱 이게 보이면 그걸로 이제 투자해가지고 이제 이 자녀가 이제 장래 그쪽을 이렇게 발전시키게 만들어줄 수는 있는데, 근데 보통 보면 부모 욕심 때문에 애들 억지로 학원 보내고 애들도 학원 다니기 좋나 이거지. 그 공부 그 그 학창 시절에 그 배운 거 나중에 다 까먹잖아.
내가 뭐 틀린 말 하는 게 아니잖아. 보통 부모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학교에 솔직히 배운 게 뭐 쓰잘데기 있는 게 뭐가 있는데, 솔직히 어 뭐 더하기 빼기 곱셈 나누, 나누기 이거 빼고는 뭐 인성적인 부분, 뭐 도덕적인 부분 이런 거 빼고는 솔직히 뭐 딱히 와닿는 게 없잖아. 차라리 우리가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. 뭐 어 차라리 우리가 요새 어렸을 때 애들한테 경제관념을 확실히 심어줘가지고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이나 뭔가 돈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교육 쪽을 해줘야 된다고 말을 하잖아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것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에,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에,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서 그런 지식들을 알면은 선생님들이 다 벌써 부자 됐겠지. 그 선생님들도 모르니까 애들한테 가르쳐 줄 수 없는 거 알겠나? 그 만약에 그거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치면은 선생님 월급 받고 그 일을 하겠냐 이거지. 그래서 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는 더 이상 어 예전처럼 뭐 평생 직장 이런 것도 아니고 아이들을 뭐 교육적으로 투자해 해가지고 애들이 뭐 좋은 어 대학교 가서 뭐 좋은 곳 취업해가지고 그것을 뭐 평생토록 이렇게 어 그 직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게 지금 현실에서는 안 맞는 얘기다 이거지. 어떻게 보면 그 자녀의, 내가 자녀의 돈을 전혀 투자해라는, 투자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는 아닌데, 근데 굳이 그럴 머리가 아닌 애들이 대부분인데, 그런 투자하면 자녀도 스트레스 받고, 그 다음에 그 또 교육비가 엄청나잖아. 차라리 그 돈을 모으면 노후 자금으로도 쓸 수도, 쓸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어 그 돈으로 차라리 자녀한테 뭐 주식을 사준다든지, 어 어디 뭐, 어 뭐 네이버나 뭐 이런 뭐 삼성전자나 뭐 이런 굵직굵직한 데도 있지만, 평소에 뭐 어 부모님들이 생각했을 때나 자녀들이 생각했을 때 어 이 기업은 뭔가 요새 확 떠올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같다. 그럼 그 기업에 주식 투자를 뭐 같이 한번 해본다든지 뭐 그러한 어 발상, 생각적인 발상의 전환이 좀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. 지금 뭐 교육이 솔직히 뭐 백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딱히 지금 달라진 게 없잖아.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사회 때문에 학교 가는 어 것도 조금 이제 드물어졌고, 지금 아무래도 어 온라인 교육으로 지금 많이 대체다, 대체되다 보니까 뭔가 학생들도 느끼기에 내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게 맞나 이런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뭐 학교 수업을 통해 가지고 내가 뭐 내, 어, 미래에 뭐 어떻게 되겠다 뭐 그러한 느낌을 받는 게 또 어, 사실 드물잖아. 뭐 진짜 흥미, 뭐 과학 쪽이나 이런데 흥미 있는 애들이 뭐 영재가 되어, 되어가지고 우리나라 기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은 과감하게 투자를 해줘야 된다 이거지. 그거는 이제 부모뿐만 아니라 그런 쪽에는 뭐 힘들, 힘드니까 뭐 의사가 될 재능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어, 예술학적으로 이렇게 될 사람들은 투자도 하고, 정부에서도 이 인재가 진짜 괜찮다 싶으면 정부에서도 같이 투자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어, 너무 나는 아이들 이제 교육에 투자를 안 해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, 그 투자 비용도 만만치 않을 뿐더러 앞으로 이제 시대가 지금 코로나 시대 이 이후로 뭔가 교육적인 것도 조금 바뀔 것 같은 그런 느낌, 느낌도 들긴 해. 뭐 이제는 더 이상 뭐 좋은 대학 가가지고 뭐 어, 좋은 데 취업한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, 요새 지금 회사들 사정이 지금 다 안 좋은데 취업하기도 어려운데 뭐 굳이 그, 어, 사람들이 다 한 코스로 다 보는 것 같아. 뭐 공무원 뭐 준비를 한다든지 뭐 그런 분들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, 과연 그것을 진짜 자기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는지, 정말 다 그거를 안정적인 직업이라 생각하고 그런 것 때문에 어, 하려고 하는 거에 아닌지. 어차피 사람들은 살면서 뭐 평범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 부자가 되길 원하잖아. 어떻게 보면 마음속으로 갈망하잖아. 근데 참 월급쟁이 되고 어? 뭐 공무원 된다고 해서 솔직히 부자가 될 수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어, 사람들이 다 같은 길로 가고 있는 그 길이 아니라 어, 자녀들한테도 물어봐줘야지. 네가 진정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물론 어, 사람마다 꿈에 대한 어, 목표와 가치관도 다르고 없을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또 너무 어, 꿈이 없다고 목표가 없다고 해서 밀어붙이면 안 돼. 나 또한 지금 서른이 넘었지만 내가 지금 뭘 하고 살아야 될지, 어떤 목표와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아이들한테 네 꿈이 무엇인지 빨리 찾아라는 그런 거는 부모의 욕심이고, 어떻게 보면 어, 그것도 하나의 어, 정서적인 폭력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어, 내가 오늘 뭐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어, 자녀를, 자녀의 머리나 이런 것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자녀한테 진짜 투자할 그 가치가 있는 자녀가 맞는지, 아니면 그 투자할 돈으로 차라리 돈을 좀 모아서 아예 자녀가 자기가 뭘 하고 싶으면 그쪽으로 투자를 해 주든지 뭐 그런 방향으로 생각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. 지금 요새 뭐 취업해가지고도 지금 월급 어 뭐 몇 프로 몇십 프로 지금 깎여서 받고, 지금 이제 뭐 회사에 월급 받아가지고 생활을 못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처했는데, 너무 지금 부모 세대들이 옛날 아날로그 방식으로 생각해서 한 길로만 생각하는 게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어, 다음에 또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. 밥 잘 챙겨 먹고 들어가자.